중요 재판에서 이렇게 피고인이 자신에 관련된 증인 기록을 처음 봤다, 법정에서 처음 봤다, 이게 정상적인 일일까요?
정상적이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유영하 변호사 누굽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유일하게 접견을 하는 사람인데 유영하 변호사에 대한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눈과 귀를 가렸고 정치적으로 어떻게 해법 찾기에만 몰두했다 이런 겁니다. 어떻게 55일이 지났습니다. 구치소에 간 지. 그런데 어떻게 재판 기록조차 제대로 보지 않았다. 이것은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는 얘기라는 분석이 강합니다.
그런데 이현수 기자, 지금 뭐 최석호 기자는 비판을 했는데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유영하 변호사를 그만큼 신뢰한다는 얘기도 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지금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는 엄청 중요한 엄중한 재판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가장 믿고 신뢰하는 변호인을 지금 유영하 변호사로 적극 신뢰하면서 유영하 변호사만 만나면서 재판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유영하 변호사는 원조 친박으로 불리고요. 2007년 대선 때부터 그 당시에 최태민 의혹이 불거졌을 때 네거티브 검증팀에서 사실상 적극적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 당시 후보를 도왔었기 때문에 그 인연이 지금까지 이어왔고 상당히 신뢰가 깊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당시에 박근혜 전 대통령의 측근이었던 전여옥 의원, 현재는 아니지만 당시 측근이었던 전 전 의원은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유영하 변호사와 했던 말 중에서 유영하 변호사가 그 전여옥 의원에게 누나 불쌍하잖아요. 우린 그분을 위해서 일을 해야 한다. 라며 사실상 의리로 똘똘 뭉친 그런 관계라는 걸 설명한 겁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최근에 거물급 변호사를 영입해야 되는 게 아니냐, 박지만 씨가 새로 변호사를 구하려고 한다, 여러 가지 해임설까지 돌았었지만 결국 박근혜 전 대통령은 유영하 변호사만 만나면서 재판을 하고 있는 부분까지 설명이 되는 부분입니다.
네, 최석호 기자. 그런데 박근혜 전 대통령 지금까지 두 차례 재판에 나와서 나중에 얘기하겠다, 추후에 자기의 입장을 밝히겠다라고 얘기하면서 더 이상 얘기를 안 했는데, 그런데 이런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친절함을 베푼 사람이 있다는 게 누군지 소개를 시켜주세요.
그렇습니다. 어저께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을 보면 딱 19마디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나중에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이러한 딱 19마디를 했는데 19자죠.
19자죠. 19마디.
그렇죠. 그런데 이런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호의를 베푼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김세윤 부장판사인데요. 사실 재판을 하다 보면 한 2시간쯤 재판을 하고 한 15분 정도 휴정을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어제 오후 재판에서 2시 10분에 시작이 됐는데 한 1시간 15분 지났을까요? 한 3시 25분쯤 박근혜 전 대통령의 변호인이 좀 쉬었다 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을 듣고 김세윤 부장판사가 그렇게 하라 해서 10분간 휴정을 주기도 했는데요.
그 이후에 휴정 이후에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잘 쉬었습니까? 재판이 원래 힘들고 지겹습니다. 처음이라 그런 건데 재판에 지장이 없는 한 요청을 하면 휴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대통령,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의가 아닌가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근데 모든 재판장이 저렇게 좀 해야 되는 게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마음은 심정적으로는 밉더라도 확실히 밝혀질 때까지는 저렇게 친절할 필요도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29일이죠. 다음 주 월요일부터 또 3차 공판이 이어지는데요. 앞으로 일주일에 3번씩 열린다고 합니다. 재판을 직접 보려면 법원에 응모해야 하는데요. 오늘도 방청권 응모와 추첨이 있었습니다. 5.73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한 박 전 대통령 방청 추첨. 정치데스크 강병규 기자도 도전해봤습니다.
네, 저는 지금 법원에 출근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소식을 전해드렸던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판, 이 방청권 응모에 직접 참여하기 위해서인데요. 제 뒤로 보이는 이 서울회생법원에서 추첨이 열립니다. 직접 추첨에 참여하면서 현장 분위기 전달해드리겠습니다. 1시간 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기다렸습니다. 다들 당첨을 확신하며 기대감을 드러냈는데요.
이거 추첨 될 것 같아요? 어때요? 네, 될 것 같습니다. 왜요? 그렇게 생각한 이유가 있어요? 좋은 꿈 꿨어요? <laughs> 아니, 그냥 될 것 같아요. 아, 될 것 같아요.
며칠
3일 다 할 거예요.
당첨되실 것 같아요? 어때요? 추첨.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좀 약간 운명 같아요. 계속.
앞선 두 차례 재판의 방청권 경쟁률은 7.7대 1. 당시 폭주하는 문의 전화로 법원 업무가 지장을 받기도 했답니다.
확인하고 싶은 마음에 의해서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저희가 업무를 할 수가 없어요.
오늘은 오는 29일, 30일, 그리고 6월 1일 재판 방청권을 추첨하는데요. 역사적 재판을 지켜볼 수 있는 기회. 저도 간절한 마음으로 응모권 3장을 받았습니다.
네, 오늘 응모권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색깔로 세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각각 재판 기일은 다르고요. 저는 이 모든 기일에 응모를 해보겠습니다.
본인 확인과 함께 재판 기일에 맞춘 응모권을 내면 끝입니다. 이윽고 추첨 시간, 당첨 번호가 하나하나 불리기 시작하는데요. 환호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당첨 불발에 항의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또 공정성 시비에 응모권을 여러 번 섞는 일도 있었습니다. 저는 3번 다 떨어졌습니다. 비록 저 대신 다른 세 사람이 재판을 방청하겠지만 저는 뜨거웠던 방청 경쟁을 눈으로 확인한 것만으로도 기뻤습니다.
네, 강병규 기자, 결국 다 방청이 당첨이 안 된 거네요. 근데 가기 전에 방청 당첨되면 휴가 내고 갈 거라고 좋아했었는데 정말 기쁜 거 맞습니까?
예. 사실 제가 이 얘기는 이현수 기자에게만 말했거든요. 근데 진짜 저 응모를 하면서 방청이 정말 되면 어쩌지? 진짜 휴가 가는 건가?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물론 휴가를 가고 싶어서 한 건 아닙니다. 시청자분들께 좀 더 생생한 현장을 전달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휴가를 반납하고 가려고 했었는데 참 안타까워.
아니, 저는 휴가는 아니죠. 휴가가 아니라 방청을 한 다음에 그 소식을 갖고 와가지고 방송을 해야죠.
역시 철두철미하신데 일단은 저는 휴가를 좀 더 생각을 하고 좀 더 하루 쉬고 다음날 더 깊게 취재해라 이렇게 하실 줄 알았는데 아니군요.
강병규 기자, 그런데 제가 보니까 굉장히 열기가 뜨겁던데, 아니, 그 추첨함에 들어있는 응모권을 막 이렇게 흔들기도 해요.
네.
굉장히 열기가 뜨거웠나 본데요.
그러니까 제가 직접 폭을 잡았는데 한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되는 응모함을 그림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막 몸을 흔들어가면서 흔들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그 당시 참석자들 중에 안 뽑히신 분들이 있습니다. 안 뽑히신 분들이 응모함이 너무 한쪽만 응모가 되는 것 같다.
<laughs>
예, 지금 저 보시는 것처럼 <laughs> 예, 진짜 이렇게 돌리고요. 전문가처럼 이렇게 돌리시는데
한쪽만 저희 뽑히는 것 같다 이렇게 하고 항의를 받으니까 저렇게 더 격렬하게 흔드는 거고.
예, 항의를 받으니까 우리가 잘 섞고 있다 사회자분께서 그렇게 말씀도 하셨고요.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일반인들을 섭외를 해서 2명 보고 직접 번호표가 진짜 이 번호가 나왔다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참관인을 또 맡기게 해서 최대한 공정성 있게 하려고 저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자, 우선 제가 만났던 인물들도 좀 있었는데 외국인도 오셨고요. 그리고 태극기 집회에 참석했던 분들이 오늘은 응모권의 추첨을 위해 참석을 했었습니다. 직접 한번 보시겠습니다.
태극기는 우리나라의 국기지 않습니까? 사실은 여기 입구에서 태극기 못 들고 들어온다는 것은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 세월호 리본 다는 사람은 마음대로 드나들고 저는 거기에 대해서 불평불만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Mostly because of the storyline of Park Chung-hee and Park Geun-hye, where Park Chung-hee, there was no institutional way of removing him from power. If people wanted him to leave after Yushin Constitution or anything like that, there was nothing that people could do. But now, obviously, that has changed. The institutions have changed. So that's an interesting story. So that's mainly why I'm interested.
공정한 재판을 하나 안 하나 재판관 하는 상태를 보기 위해서 왔다니까요. 대통령님께서는 억울하잖아요.
근데 저기 저번에는 7.7대 1이지 않았습니까?
네.
뭐 요번에는 5%대, 아니, 5대 1대로 떨어졌는데 잊혀지고 있는 겁니까?
5.73대 1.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무조건 영화도 첫 편이 나오면 관심을 가졌다가 속편이 나오면 약간 좀 사그러들고 그러잖아요. 아무래도 처음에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최순실 씨가 워낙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고 앞만 응시하거나 이런 소극적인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좀 약간 그걸 보고 싶다라는 그런 관심이 줄어든 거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현장에 가보니까 아직도 참석해야 되는데 왜 내 번호를 뽑지 못하냐, 왜 내 번호가 안 나오냐 하면서 상당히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열기는 아직 식지 않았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이현수 기자, 저런 박근혜 전 대통령을 사랑하는 모임, 그러니까 박사모 회장을 맡았던 정광용 회장이 구속됐다는 소식도 들었는데 오늘 정광용 회장과 함께 새누리당을 이끌고 있는 조원진 의원이 정 회장을 면회했다면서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어젯밤이었죠. 그 3월 10일에 탄핵 심판 결과가 나왔던 날 이제 집회에서 정광용 박사모 회장이 당시에 폭력 집회 주도 혐의로 구속이 됐는데요. 이 구속되고 나서 종로경찰서에 있을 때 이 새누리당 대선 후보였고 새누리당 의원인 조원진 의원이 면회를 위해 찾아왔습니다. 제가 이 현장에 직접 찾아가서 어떤 얘기를 나눴는지를 물어봤는데요. 조원진 의원, 정광용 회장 얘기뿐만 아니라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 그리고 홍준표 전 경남도지사 이야기까지 했는데요. 어떤 이야기 했는지 직접 들어보시죠.
제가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큰 그렇게 뭐 폭력을 유도했다든지 그런 부분이 전혀 없었고, 태극기 집회를 주도했던 분들인데 정권이 바뀌자마자 이렇게 하는 것은 그것은 정치 탄압이다, 그렇게 보고 있죠.
오랜만에 모습을 좀 드러내신 거였잖아요, 대통령이. 어떠셨어요, 보고?
마음이 아프죠. 그런데 이제 좀 걱정했던 부분보다는 좀 당당해 보이시는 것 같다. 그리고 좀 마음을 결정하신 것 같아요. 낙제점이에요. 낙제점.
낙제점? 어떤 부분에서?
저 분명하게 대선 때 얘기를 했잖아요. 홍준표 대표는 대선보다는 당권에 욕심이 있다. 원래 홍준표 대표는 원래 그런 분이에요. <laughs>
이현수 기자, 조원진 의원이 참 여러 사람의 이름을 입에 올렸는데 이런 모든 게 결국은 뭐 정치적으로 이제 한 배를 탄 정광용 회장 구하기를 위한 여론전이라고 봐야 되는 건지 박근혜 전 대통령 구하기인지 어떻게 좀 갈래를 지어야 될까요?
네. 그렇죠. 정광용 회장도 구하고 그리고 새누리당도 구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도 구하기 위한 사실상의 여론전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최근까지 태극기 집회 열기가 많이 줄어들었고 태극기 집회가 많이 분열됐다 이런 소식을 많이 전해드렸었는데요. 이런 정광용 회장의 구속 자체가 보수 우파에 대한 탄압이다 이런 메시지를 강조하면서 다시 한번 태극기 집회에서 결집해보겠다 이런 메시지를 던진 겁니다. 사실 정광용 회장, 조원진 의원 모두 박근혜 전 대통령을 살리겠다라면서 당을 만들고 대선 출마까지 했던 상황이었는데요. 정광용 회장도 새누리당 사무총장을 맡으면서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태극기에 나와준 국회의원은 누구냐?
기왕하면 대통령을 만듭시다!
저는 침착하라, 폭력을 쓰지 마라 이런 식으로 집회를 주도했고 다만 경찰이 과잉으로 대응함으로써 사람이 다치고 죽게 된 겁니다. 공당의 사무총장을 대선 기간 중에 부르는 것은 정치 탄압입니다. 사실은요. 선거 탄압이에요.
네, 공당의 사무총장을 탄압하고 있다. 이런 말을 남긴 전광용 회장. 예, 이틀 전에는 이런 글도 남겼습니다. 일단 임이 계신 곳이니 그나마 다행입니다. 여기서 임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칭하는 것 같습니다. 또 소원인 것은 만약 제가 들어가면 우리가 사랑하는 임은 나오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역시 박 전 대통령의 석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최석호 기자. 지금 전광용 박사모 회장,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을 사랑하는 모임의 회장이니까 그러는데 박 전 대통령을 사랑하는 님이라고 표현하고 본인이 들어가면 뭐 구속되면 박 전 대통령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글을 올렸는데 무슨 의도라고 보십니까?
그냥 아주 개인적인 자신의 생각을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랑하는 님이라고 한 것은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아직도 존경과 애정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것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태극기 집회를 주최하면서 아무래도 사상자를 낸 사람입니다. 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떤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박사모, 지금 굉장히 돈 문제 이런 것 때문에 흩어지는 양상을 보이지 않습니까? 자신이 이렇게 이야기를 남기면서 그 박사모들을 다시 한번 뭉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하는 것 같은데 그것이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네, 박근혜 전 대통령 이야기까지 짚어보고 있는데요. 앙숙에 닮은 듯 다른 운명이라고 해야 할까요? 전두환 전 대통령의 차남 전재만 씨가 유흥업소 여성에게 명품 시계, 그것도 수천만 원이 넘는 명품 시계를 선물한 것이 알려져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이현수 기자, 어떤 이야기입니까?
네. 참 전두환 전 대통령 하면 전 재산이 29만 원이다라고 했던 얘기가 선한데 자꾸 이런 제 돈들이 어디서 나오는지 참 궁금합니다만 이 이야기가 알려진 과정이 더 재밌습니다. 인천공항에 이 시계를 밀반입하다가 적발된 30대 여성이 있었는데요. 이 여성이 2015년 8월 18일에 미국의 베버리힐즈 매장에서 전재만 씨가, 전두환 전 대통령의 차남인 전재만 씨가 이 명품 시계를 선물로 사줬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사실상 이 검찰에 이게 관세법 위반으로 적발이 되면서 이 차남 전재만 씨의 호화 생활, 사실상 이 전두환 전 대통령에 대한 추징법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에 사실상 재산을 압수하려고 몰수하려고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상 사각지대가 상당히 많이 있었나 봅니다. 이런 호화 생활을 여전히 누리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자, 강병규 기자. 그런데 장남 전재용 씨의 경우에는 돈을 추징금을 낼 돈이 없다. 그래서 대신에 노역을 선택했는데 그것마저도 황제 노역이라는 비판을 받았는데, 자, 남은 추징금은 어느 정도 됩니까?
네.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요. 1997년 4월에는 2628억 원을 확정 선고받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2017년 4월 16일 기준으로 1148억여 원이 환수가 됐습니다. 2013년도에 이 전재용 씨 그리고 전두환 전 대통령의 자택들, 네, 압수수색을 해서 18곳을 압수수색해서 부동산이나 이런 미술품들을 모두 다 압류를 해갔는데도 아직도 1,500억 원 정도가 남았거든요. 그런데 약 2020년도까지 이 추징을 모두 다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한 3년 남은 거죠. 이 3년 내에 과연 1,500억 원을 모두 추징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모두 다 반납을 할 것인가가 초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이현수 기자.
네.
그런데 지금 논란이 된 전재만 씨 같은 경우 외국에서 와이너리를 운영한다고 하는데 저 와이너리가 전두환 전 대통령의 비자금 창구 통로가 아니냐 이런 의혹도 제기됐었잖아요.
네, 그런 의혹이 참 많았었는데요. 그리고 실제로 전두환 전 대통령 추징법 때도 검찰이 여기까지 조사에 들어갔었지만 근거가 불충분해서 결과적으로 추징 대상에선 제외가 됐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돈을 가지고 있길래, 어떤 통로를 가지고 있길래 4,600만 원짜리 이 고가 시계를 유흥업소 여성에게 선물을 하고 있을까? 이 와이너리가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한 1,000억 원대 와이너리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끝까지 수사를 해보려고 했지만 제대로 되지 않았었는데요. 지난 2013년에 저희 채널A가 실제로 현지 와이너리를 취재해보러 가기도 했었는데 당시에 재만 씨가 살았던 집 구조도 알 수 있었습니다. 직접 확인하시죠.
Many times you have to book way in advance.
Okay.
So you got to get on the mailing list. It's very difficult.
All right.
This is a very private place. It's not like the other wineries.
This is not
There's really one large bedroom, the office, and when the Chuns were living here, this is where their daughter slept in this room. They wanted to live closer to the winery, so that now they live right next door to the winery. They literally can walk to the winery.
네, 최석호 기자. 저런 와이너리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인지 정치권에서는 전두환 전 대통령 일가 숨겨놓은 돈이 더 있다라는 주장도 제기됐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일단 미납 추징금이 1,480억입니다. 그런데 정치권에서는 이것보다는 당연히 더 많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남인 전재만 씨, 바쉐론 콘스탄틴, 정말 이름도 어려운 시계를 유흥업소 여성에게 사줬습니다. 4,600만 원입니다. 이런 시계를 사준 것 보면 정말 어마어마한 재산을 또다시 숨겼다, 이런 의혹이 또다시 일고 있는데요. 민주당 안민석 의원은 2013년 자신이 직접 전두환 일가의 비자금을 추적하기 위해서 미국을 찾았을 때 얘기를 했습니다. 한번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미국의 그 전재만 씨의 와이너리 이제 그 와인을 만드는 공장, 그리고 이제 포도밭, 그거하고 이제 뭐 어마어마하게 비싼 미국의 저택이 있다고 그래서 놀라운 사실이 그 포도 고급 와인, 아주 고급 와인인데요.
예, 예, 그 유명하죠. 예, 예. 예. 예.
온다도로라는 와인이, 이 와인이 2010년 11월에 우리나라에서 G20 정상회담이 이명박 정권 시절에 있지 않습니까?
예.
온다도로가 그때 정상회담의 건배 와인으로 사용되었던 것이 이 전재만의 와이너리 다이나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전재만 씨의 처가가 굉장히 부자 집안이고 그쪽에서 운영하는 와이너리라는 소리도 듣는데 아무튼 간에 그런 국민적 의혹이 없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이현수.